자, 저는 지금 라피아노 1단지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경관에 운정 건강공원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건강공원이 1단지 맞은편. 자, 그러면 A타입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요. A타입은 마찬가지로 여기 주차장이 있고요. 이 현관으로 들어가는 과정은 다 똑같아요. 자, 1층서부터 이제 이렇게 계단을 해서 이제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요. 계단 주방 겸 거실이 주로 2층 배열입니다. 모든 라피아노가 다 마찬가지예요. 2층으로 올라와 보면 보다시피 거실하고 주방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은 이제 주거 공간이 되는 거거든요. 3층은 방이 2개냐 3개냐의 차이예요. 지금 보다시피 이 A타입은 방이 2개입니다. 이쪽에 바로 입구에 방이 있고, 이건 공용 화장실이겠죠. 공용 화장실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가운데 칸이 원래 이게 이렇게고 터 놓고서 오픈된 공간을 쓰느냐 아니면 방으로 만들어 놓느냐의 타입에 따라서 뭐 W 타입이라든지 S 타입이 이렇게 틀려집니다. 자, 여기는 가운데 터져 있고요. 자, 2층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역시 마찬가지로 창이 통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 옥탑 view를 한번 보러 갑니다. A타입 옥탑 view. 자, 쫙 올라가면 바로 다른 데서는 창이 보이는 게 아니라 방이 보이면서 방을 지나갖고 그 다음에 이제 옥탑으로 올라가는데, 여기는 바로 가자마자 큰 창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옥탑이 보인다는 겁니다.
자, 옥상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옥상에서 보여지는 view. 자, 이쪽 방향이 바로 남동view 같습니다. 남동view. 남동view로 보이는 것은 바로 운정 호수공원 쪽 한라 비발디 아파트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남동view고요. 쭉 타고서 남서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남서view는 옛날 초등학교 동패초등학교 자리가 그냥 남아 있어 갖고, 그 다음에 그 동패초등학교 왼쪽으로 지금 쭉 보이는 건물이 우뚝 솟은 저 건물이 바로 그 유명한 운정 아이파크 1단지의 전경하고 모습이 동패초 운정 푸르지오까지 쭉 보이는 게 남서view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 한번 훑어봤고요. 이쪽은 바로 브루잉스 3단지까지의 모습이 이제 남향으로 갔다, 이제 바로 이게 남향 건물이거든요, 이쪽은. 그래서 지금 여기가 C9 블록하고 브루잉스 아파트와 같이 보이는 것이 이게 바로 남쪽 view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부분을 갖다가 살펴봤습니다. 자, A타입의 경관이 이렇습니다.